김수환 추기경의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이야기. 첫째, 당신이 태어났을 땐 당신만이 울었고 당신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미소를 지었다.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날 때엔 당신 혼자 미소 짓고 당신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울도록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한다. 둘째, 수입의 1%는 책을 사는데 투자하라. 옷이 헤어지면 입을 수 없어 버려야 하지만 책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위대한 가치가 있다. 셋째, 화내는 사람은 언제나 손해를 보기 마련이다. 화내는 사람은 스스로를 죽이고 남도 죽인다. 화내는 사람 곁에는 아무도 가깝게 오지 않아 언제나 쓸쓸할 뿐이다. 넷째, 매일 웃는 연습을 해라. 웃음은 만병의 예방약이자 치료약이다. 웃음은 노인을 젊게 하고 젊은이를 동자로 만든다. 다섯째, 비를 맞으며 혼자 걸어갈 줄 알면 인생의 멋을 아는 사람이고, 비 맞으며 걸어가는 사람에게 우산을 내밀 줄 알면 인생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다.